안녕하세요. 항상 쓸데없는 영상만 제작하는 자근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영상은 트위치에서 송출하시는 투샷님의 설정 사례입니다. 보통 방송을 한다면 씨피유는 인텔 제품을 선호하던 때가 있었으나 최근 들어서는 성능과 가성비로 라이젠을 선택하시는 분이 많아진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래픽카드만은 예나 지금이나 엔비디아를 선호하죠. 투샷님은 씨피유와 지피유 모두 에이엠디 제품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씨피유는 라이젠 이이공지이고 그래픽카드는 RX570 팔 기가 제품을 쓰고 계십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투샷님이 방송을 하셨던 영상입니다. 스탠리 패러블이라는 게임으로 꽤나 좋은 호평을 받았었고 나온지 조금 되어서 저 사양으로도 무난하게 플레이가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올라가라니까 올라가 볼게요. 여긴 엘리베이터도 없어?
하지만 아쉽게도 중간중간 버벅임이 조금 있네요.
어...
투샷님이 사용하시는 라이젠 이이공지와 RX 오칠공 조합이면 배그는 완벽하게 full up은 안되더라도 그래픽카드 덕분에 옵션 타협만 한다면 무난하게 플레이가 되는 사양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사양 게임에서 문제가 있는 게 조금 의아스럽더군요. 투샷님에게 부탁을 드려서 씨피유 Z를 확인하였습니다. 사양에 비해서 렉이 좀 있었던 게 역시 싱글램이라서 그랬던 것 같네요. 지금 사용하시는 램을 듀얼 채널로 만들지 않는다면 앞으로 어떤 저사양 게임을 하더라도 문제는 생길 거라고 설명을 드리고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램 부분을 설명드리면 열에 일곱, 여덟 분은 믿질 않으시는데 투샷님은 바로 램을 구입하셔서 장착을 해주셨네요. 보시는 대로 듀얼 램으로 잘 잡혔습니다. 방송 설정을 하기에 앞서서 어느 정도 게임 방송을 하실 것인지 물어보았고 투샷님은 오버워치 정도를 생각하시네요. 그래서 설정 당시에 많이 플레이를 하셨던 에이펙스 레전드를 부탁드렸습니다. 최신 게임에도 불구하고 최적화가 잘 되어 있었고 이 정도 게임이 돌아간다면 오버워치와 같은 게임 정도는 무난하게 돌아갈 터이네요. 지금 보시는 영상이 아무런 설정을 안 한 상태에서 라이젠 이이공지와 알엑스 오칠공으로 플레이하셨던 부분입니다. OBS에서 출력 인코더를 에이엠디로 잡고 사전 설정을 트위치, 목표 bitrate를 칠천으로 잡고선 출력 해상도를 일구이공 일공팔공, 그러니까 일공팔공 피 육십 프레임으로 잡았습니다. 아쉽게도 보시는 것처럼 거의 시청할 수가 없는 렉의 향연이네요. OBS 통계상에서 인코딩 작업이 지연됐다고 합니다. 인코딩 작업 지연은 게임 옵션만 적당히 조절하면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현재 에이펙스 레전드의 옵션이 거의 높음으로 되어 있기에 전반적으로 한 단계씩 낮추고 수직 동기화를 다이나믹으로 변경 후 목표 에프피에스를 칠십으로 잡아줍니다. 그 후 테스트한 영상입니다.
Begin with basic movement. Complete the checklist on your H U D. Stronger.
Grab your supply. Your H U D will show what you have equipped. Follow the checklist to access and cycle through your inventory. The battle calls upon you. Slaughter as many targets as you wish. Each shot is important as well as the weapon you hold.
지금 보시는 영상이 옵션을 한 단계씩 낮추고 테스트한 것입니다. 큰 무리가 없이 플레이가 되네요. 보통 라이젠 이이공공 지처럼 저사양 씨피유로 게임 방송이 힘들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게임을 하는 데는 CPU 성능보다는 지피유 성능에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투샷님이 사용하시는 RX 오칠공 팔 기가 제품은 엔비디아 제품 중에 천육십과 비교되는 가격 대비 성능이 무척 좋은 녀석입니다. 게임과 인코딩 모두 이 녀석의 멱살을 잡고 끌고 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큰 무리 없이 에이펙스가 천팔십 피 육십 프레임이 가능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OBS 통계상에서도 큰 문제가 없었고 작업 관리자상에서도 씨피유와 지피유 모두 적절해 보이죠. 마지막으로 투샷님에게 현재 사양으로 조절 없이 방송하기에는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만약 다른 게임 방송을 하실 생각이시면 에이펙스와 같이 옵션 조절을 하시면서 방송을 하셔야 한다고 설명을 하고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라이젠 이이공공 지와 에이엠디 알엑스 오칠공을 사용하시는 투샷님의 설정 사례였습니다. 언제나 평안한 방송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